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비트토렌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빠르게 오늘 차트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비트토렌트가 여러분들 마이너스 1.83% 전체적으로 조금 힘을 못 받고 있는 구간이 계속해서 연결이 되고, 지금 여기까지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이제 바닥권이 형성이 됐다라고 얘기했지만 여기 관세 폭탄에 대한 시행이 일어났죠. 자그마치 이제 멕시코, 캐나다에 한 달 유예를 했던 구간에서 25%의 이 관세를 부과하면서 전체적인 이 암호화폐 시장이 비트코인도 여러분들 지금 1억 2,900만 원까지 9.4K 구간, 3K 구간을 완전히 이탈하면서 현재 굉장히 하방 압력을 받고 있죠. 뭐 리플 역시 마찬가지고, 자, 우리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선은 여러분들 여기 구간까지의 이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의 이 공간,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아직 정말 이탈을 안 하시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텐데, 자, 그러면은 좀 단기적으로 끌어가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는데, 우선은 제가 조금은 여러분들 마음 안 좋으실 수도 있겠지만 좀 긍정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바닥을 찍어놨고, 여기 여러분들 이미 완전 최저점입니다. 뭐 신저점을 기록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요렇게 일단 여기 매물대 라인이 많이 형성되어 있지 않죠. 자, 그러니까 여기 구간까지 요렇게 펌핑이 나오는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29%의 수익을 만들 수가 있겠고요. 이제 펌핑이 한번 나오면 쉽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공간. 자, 그리고 1차 저항이 한번 걸리고 다시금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올라가는 데만 거의 70% 가까이 수익률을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구간에서만 100%, 여기는 보유코인 물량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 저항의 벽이 걸릴 수밖에 없는 현상이고, 자, 그러면 우리 비트토렌트 홀더분들께서 언제까지, 이제는 여러분들 이런 이슈의 호황의 이 재료에 대한 반응을 이 오랫동안 지지와 저항의 라인에서처럼 기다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어떻게 요렇게 움직일 수 있는 구간에서 이 전체적인 박스권이 형성이 되겠죠. 이런 빌드업 과정에서 여러분들께서도 단기적인 매매 패턴으로 끌고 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 단기 매매 패턴을 놓치시게 되면 여러분들 제가 매일 안내해서 이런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계속해서 매일매일 우리 홀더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이유가 바로 있죠. 왜냐하면 지금은 뭐 세력들의 움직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지금은 여러분들 이 펌핑이 올라가는 이 호가창을 통해서, 자, 그리고 거래량, 거래대금, 체결 강도를 제가 매일 이 데이터적인 분석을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럼 거기에서 나오는 어떤 부분이 있냐면 지금 세력들이 들어오는 이 고래들의 자금과 이 호가창의 체결 강도, 이걸 분석해서 데이터를 맞추는데 몇 시간씩 걸리죠. 오랜 노하우로 제가 이 빠르게 캐치를 하고 있다 보니까 여기에서 단기적인 수익, 그러니까 5%, 10%, 10%에서 15%의 이 거래일을 몇 거래일 만들어가면서 여러분들께서도 좀 수익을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지 지금 구간에서 절대 이 손실 리스크를 꾸준하게 복구하실 수가 있고요. 바닥이 너무 바닥이에요. 여기 여러분들 거의 신저점. 정말 저도 공감하고 이해하고 저도 이 매매를 하는 사람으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일 안내를 드리는 부분이 바로 그런 부분이라는 거고요. 어떻게 좀 준비를 해야 되는지 좀 어려우신 우리 홀더분들 계시잖아요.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이렇게 잠시 남겨놔 드리겠습니다. 010-7671-1651번이고요. 우리 비트토렌트 홀더분들 이렇게 비트토렌트라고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안내를 드릴 수 있는 이 코인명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요거 제 개인 번호고요. 여러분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성의껏 준비한 구간에서 기준자리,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테니까 꼭 한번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여기 구간이 힘들었지만 실제로 계속해서 단기 매매로 이제 조금 더 노력을 하시고 끌고 가셔야 된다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안전한 내비게이션처럼 편안하게 길 안내 역할에 단 1분에 단 우리 한 명의 홀더분들에게라도 도움이 되시는 방향으로 매일매일 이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상황 비중이 맞으실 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거기서 수익을 잠깐이라도 만드실 수 있다면 정말 잘하시는 이 판단이라는 생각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아울러서 여러분들께서 힘든 구간이지만 이 조금 수익을 만들어가는 이 다양한 방법 중에 제가 한 가지를 이제 기간이 딱 이틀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그 누구는 계속해서 준비를 했고 이미 많이 받아갖고 수익도 만들고 있다라는 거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보고서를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피델리티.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세계 이 자산운용사 3대 메이저 투자 운용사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게 되면 피델리티 인베스트먼트는 미국 3위의 자산운용사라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 매달 이 분기 그리고 이 월별 보고서를 받고 있죠. 자, 2025년 다가올 날을 위해서 이 December 여러분 12월 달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전체적인 흐름을 체크를 한번 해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각종 이 코인에 대한 이슈 그리고 전체적인 브리핑을 통해서 코인 시장의 흐름을 한눈에 이 각종 데이터 분석과 큰 기업들의 코인 시장으로 흘러가는 자금 이동 경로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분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상상 이상의 이 자금 운용이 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 9페이지를 꼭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죠. 이 9페이지에는 이 러시아어로 번역이 돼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러시아 내용의 이 번역본을 이렇게 스크롤을 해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를 한 후에 자, 이 네이버 번역기에 한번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보고 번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한국어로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서 나오죠. 12월 21일 STP 기관 투자의 성공적인 인수는 한 달 동안 약 250% 증가할 것입니다.
자, 이 내용을 바로 제가 이 차트, 업비트 차트에 정확하게 우리 STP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자, 여기 구간이 정확하게 이 12월 21일 내용적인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제가 12월 21일부터 약 한 달가량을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그마치 우리 STP 코인이 여러분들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지만 250%가 정확하게 상승을 하고 여기서 수익률이 이렇게 발생을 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 피델리티의 그룹의 이 전체적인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이 대표, 자, 어떤 부분이 있냐면 바로 이 러시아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코인에 대한 정말 노출을 꺼려하는 정보가 이렇게 제가 좀 뿌옇게 가려놨지만 실제로 계속해서 이 보고서를 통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죠. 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꼭 이 비밀 유지를 이 체크를 드리면서 약속을 받고, 자, 12월 16일입니다. 2024년 12월 16일 정보 꼭 부탁드립니다. 김선재 대표입니다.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면서 코인명 STP 제가 이 매수에 대한 타점 65.538에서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개를 드렸죠. 220.01% 약 250% 상승 예정이니까, 그리고 꼭 분할 매수 매도를 부탁드립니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확인해 보시게 되면 저 역시 전체적인 이 매수와 매도를 통해서 이 100% 저는 항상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권장해 드리기 때문에 일부 내용만 체크를 해서 저 역시 굉장히 큰 수익을 만들어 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밑에 부분도 비트코인 역시 이더리움 역시 마찬가지로 이 보고서에 계속해서 체크가 되기 때문에 저 역시 꾸준하게 상승의 모멘텀을 받아보고 있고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 보고서의 큰 손들은 계속해서 이 VIP 정보를 체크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제가 영상에는 미처 여러 가지 내용분을 다 담지 못하기 때문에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저 역시 이 자산운용사 출신이기 때문에 매월 이 보고서를 받고 있다라는 거죠. 자, 또한 화면에 보시게 되면 제가 이 February 여러분들 2월의 보고서를 또 한번 이 수령을 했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흐름과 이 뉴스 데이터적인 분석을 체크를 하고, 제가 여기 전체적인 부분은 조금 이 가려놨기 때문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요 14번을 제가 요렇게 스크롤을 해서 마찬가지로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자, 네이버 번역기에 그대로 제가 한번 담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번역을 하게 되면 자, 2월 27일 러시아 거래소 ETF 2월 15일 시세 변경이 되면서 약 350%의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죠. 자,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앞에 여기 나와 있는 코인명 유튜브 특성상 여러분들에게 꼭 안내를 전부 다 해드리고 싶지만 그러지 못한다는 이유까지 분명히 있다라는 걸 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상단에 보면 제 개인 번호가 직통으로 나와 있죠. 010-7590-1672번 정보 두 글자 꼭 남겨주시고 제가 잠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부분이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미 드렸던 이 STP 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1월 25일 토요일이죠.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몰라서 200%의 수익을 받습니다. 식사라도 대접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 또한 되게 감사드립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수익을 같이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상단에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릴 테니까 유튜브 특성상 모든 부분을 다 공개하지 못한다라는 부분은 꼭 여러분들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화면에 010-7590-1672번 이렇게 정보 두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거기에 제가 이 마찬가지 절대적인 이 코인명과 매수 타점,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수익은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 대왕고래의 움직임만 체크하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여러분들 이 구독 그리고 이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삶의 질을 바꿔가시길 바라겠습니다.